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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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오늘 아침에도 내가 뭘 했는지를 몰라. 아니 내게 아침이란 게 있나? 하나마 열두 시쯤에 있나 썼지.
달력을 보니 오늘은 고백데이래. 창밖에 남자 여자에게 고백해. 난 친구에게 내 잘못을 고백해.
십이 시간을 넘게 자도 일어나 보면 졸려. 매일 똑같은 하루 이런 날 보면 질려. 걷는 게 귀찮아서 배로 눈 그대로 여기저기 닦다 보니 안 해도 되고 레로 청소 말이야
계란 말이야. 나 밥상에 올라가도 이게 완적이야.
그림의 떡이야.
날마다 친장을 열어보면 어제 먹고는 몇 조각이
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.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.
오늘 아침에도 내가 뭘 했는지를 몰라. 아니 내게 아침이란 게 있나? 하나만 열두 시쯤에 있나?
그 사이로 해가 빛나면 나도 신나서 양치도 안 하고 놀다가 밤이 됐어야 후회를 하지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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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 it up, did I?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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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사실 내 맘은 이렇지 않은데 하고 싶은 거 많고 그곳에 몸을 담고 의미 있는 일 분을 살고 싶어도 시간은 가는데 하루 종일 티비가 켜져 있어. 그 속엔 웃음이 가득하지만 티비에 비추는 내 모습은 점점 비만이 돼가 나의 미래가 빙 like 띵띵 불어버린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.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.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. Let's go. Oh, whoa, oh, whoa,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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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